자, 이렇게 10km 뛰니까 안녕하세요, 크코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인사드리게 됐네요. 제가 이번에 뉴발란스 런온 언택트런 10km 마라톤 대회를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번 런온 대회는 이슈가 조금 있었죠. 참가비 3만원에 비해 정말 괜찮아 보였던 패키지 구성품들로 다른 마라톤 대회에 비해 더욱 인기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인기 때문이었는지 접수 당일날 아마 수많은 접속 시도량을 감당하지 못하고 참가를 희망하는 분들의 신청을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1시간 반 동안을 클릭 시도하여 참가 신청에 결국 성공을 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불만을 가진 채 포기를 하신 것으로 보였으며 저는 운이 좋게도 1차 모집 신청에 성공하여 9월 24일 패키지 상품을 먼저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반팔 티셔츠와 5인치 러닝 쇼츠, 양말, 파우치와 스포츠 타월, sun care 키트, 휴족시간, 그리고 메달까지. 저는 양말이 얇아 런닝하기에 좋진 않겠다고 생각이 든 것 외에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최근에 아울렛에 가서 나이키 러닝 쇼츠를 3만원에 샀었는데요. 같은 가격에 이 구성품이면 정말 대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준비 운동 마쳤고요. 그럼 바로 10km 달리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촌 한강공원에서 출발하여 동작대교, 반포대교를 지나 한남대교까지 달리면 5km를 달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고, 한남대교를 반환점 삼아 다시 돌아오는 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
자, 첫 1km는 가볍게, 최대한 가볍게 내 몸한테 나 뛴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웜업 느낌으로 가볍게 뛰겠습니다. 첫 1km를 어떻게 뛰느냐에 따라서 오늘 제 10km 기록이 좌우될 거예요. 한번 가볍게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레깅스는 레깅스 비교 영상 리뷰에서 제가 극찬했던 제품 윌라멘즈 컴프레션 하이 레깅스, 이거를 신고 왔습니다. 남자 레깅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3, 4 레깅스 비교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1km를 다 뛰어서 페이스를 좀 올려서 본격적으로 뛰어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처음 1.5km를 달려 동작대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날 아침 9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미 아침 일찍부터 나온 분들의 건강한 모습과 여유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햇빛이 되게 강한데요. 이런 날 뛰러 나오시면 선크림 꼭 꼼꼼히 발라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뒷목까지 꼼꼼히. 자외선은 피부의 적이에요, 적.
다시 1.5km를 달려 3km 정도가 지나니 반포대교 밑에 다다랐습니다. 반포대교 밑에는 신호가 있는 횡단보도가 있어 죄책감 없이 쉴 수 있는 느낌이라 솔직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이제 3km 정도 뛰었고요. 3km까지는 다리가 아픈데 어느 정도 3km가 지나면 달리는데 몸이 적응해서 다리는 별로 안 아픕니다. 대신 숨이 차죠.
달리기의 장점이 뭘까요? 달리기에는 원래 수많은 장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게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부분은 항상 어딘가의 풍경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것. 평소에 보지 못했던 집 근처의 풍경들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전에 주로 헬스장에 다니며 운동을 했었는데요. 쇳덩이만 보며 운동하던 그 시절에 비해 밖으로 나와 러닝을 해보니 이런 부분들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느새 5km를 달려 한남대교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때 챙겨온 물을 꺼내 급수를 해주었고요. 곧 화면에서 제가 물을 마실 용기는 투약병인데요. 달사남님 채널에서 얻은 팁으로 실제로 러닝 시 사용해보니 부피가 작아 휴대성도 좋고 부담이 적어 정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을 반환점 삼아 다시 돌아가서 10km를 채우도록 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후반전. 이제 다리는 저절로 굴러져요. 다리가 어떻게 닿는지 신경도 안 쓰이고 이제 저절로 그냥 뛰어지는 상태. 호흡 컨트롤 잘해서 10km 완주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7km까지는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때부턴 온몸이 힘들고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계속 듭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10km 뛰니까 몸은 너무 힘든데 머리가 엄청 맑아진 느낌? 그리고 오늘도 해냈구나. 막 성취감, 이런저런 기분 좋은 감정들이 섞여서 너무 좋네요. 이 맛에 달리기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러고 들어가서 밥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저는 그러면 집에 가서 스트레칭하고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then again, my internet girlfriend is all that I want. She's tripping my heartbeat and it's leading me on.